자, 우리 이십오 년 유월 모의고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부와 행복의 상대성, 인간 욕망의 한계라고 했는데 it은 가주어예요. 가주어. difficult 어렵대. 자, if not impossible 이따가 생각하시고 to define 여기가 진주어거든. 자, 우리 진주어 define은 어떻게 썼겠다? 이게 이제 뭐 한정하는 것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규정하는 것. The limit 이게 한계죠. 한계. 또 어떤 한계? which가 이렇게 꾸미고 reason이 이성이야. 그 다음에 impose가 부과하다, 두다, on the desire 욕구, for wealth 이 부에 대한 부에 대한 욕구를 부과 이성이 부과해야 되는 그 한계를 규정하는 것은 어렵다. Not impossible. 어, 불가능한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가능하긴 해. 이렇게 <laughs> 너희들 좋아하는 말. 뭐뭐 하긴 해. 가능하긴 해. 이 말이죠. 어, 불가능하진 않은데 음, 이 이성이라고 하는 게 말이야. 이 부에 대한 욕구를 욕구에 욕구 그러니까 부에 대해서 이게 욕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부에 가, 부에 대한 그 욕구, 이 욕구를 이렇게 어디까지 부과해야 되는지 그 한계를 규정하는 건 좀 어렵지 않니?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하겠어, 그치? 부에 대한 욕구를 어떻게 이성이 한계를 지어주겠냐 이 말이죠. For 자, 이거 때문에라는 뜻이에요. 때문에. 왜냐하면 이렇게. 자, 왜냐하면 there is no 없으니까 there is no니까 없으니까 absolute 절대적인 또는요 definite 정해진 amount 양 wealth 부의 양이 없거든. The will satisfy a man에서 사람을 만족시키는 그런 부의 양 이렇게 같이 해주세요. 음. 사람을 만족시키는 그런 부의 양이 딱 정해지거나 절대적이지가 않거든. 그러니 이성이 어떻게 부에 대해서 그 욕구를 제한을 그 제한이 어디까지다라고 규정을 하겠냐 이 말이야. The amount 양이라고 했죠. 이 양은 언제나 상대적이야. 상대적인 이 부에 대한 양을 얘기하는 거겠죠? 부에 대한 욕구에 대한 양. 이 양은 상대적이야. 중요하죠? 요 상대적이라는 말. That is, 즉, 이 that is가 이렇게 세트로 즉 이런 뜻이다. 이거 관계대명사 아니다. 음. That is to say. 자, 여기 that is to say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that is만 해도 되는데 that is to say까지 같이 해서 즉 말하자면, 자, 이렇게 즉 말하자면 just so much as. 자, 요걸 그냥 하나로 이렇게 묶으세요. 음, 선생님은 너희가 해석하는 거에 더 이제 집중을 하기 때문에 너희가 해석하는 거를 용이하게 하는 게 나의 목적이잖니? 그래서 이렇게 chunk로 가리키는 거다. 자, 이거를 정도만큼이라고 해주면 돼요. 자, 어느 정도만큼 maintain이 이게 유지하다야, 유지하다. 유지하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proportion, 비율이죠, 이게.
비율. 뭐하고 뭐 사이의 비율? 자, between A가 what he wants까지 and what he gets까지. 그래서 여기가 A, 여기가 B죠. A, B 둘 사이에. 그러면 he wants, what he wants, 그가 원하는 것, what he gets, 그가 얻는 것. 어? 근데 이제 그가 얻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가 원하는 것, 그가 얻는 것. 이 사이의 비율을 그 정도만큼 유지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제 앞에서 봐봐봐. 자, 위쪽에서 그 양을 어떻게 했어요? 부의 양이라고 했잖아. 그죠? 여기 부의 양. 이 부의 양은 언제나 상대적인 거라는 거야. 이게 상대적인 게 무슨 뜻이냐면 네가 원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게 다르죠. 우리 똑같지가 않죠. 그죠? 선생님은 막 백억이 갖고 싶은데 너희들은 십억만 가지고 싶을 수도 있잖아. 어때? 상대적이지. 어, 원하는 부의 양이 어때요? 상대적이죠. 그거야, 그거. 그래서 이 부의 양은 언제나 상대적인 거야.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That is to say, 다시 말하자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딱 어느 정도까지냐면 이 네가 그가 원하는 것, 그러니까 그라고 하는 거는 어떤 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한 사람이 원하는 것과 그 한 사람이 얻는 것, 이 사이의 비율을 딱 유지할 정도, 그 정도라 이거야. 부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자, for 왜냐하면 이거 접속사거든. 자, 왜냐하면 잘 보세요. To measure 측정하는 것, 이게 주어거든. 측정하는 것, 뭐를? 사람의 이 행복을 측정을 하는데, 자, 보시면 여기에 오직 by and not by 이렇게 also는 무시하세요. 일단 what he gets 이거 그가 얻는 것이지. 그 다음에 what he expects to get 이거. 자, expect to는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가 얻을 것으로 기대하는 것 이렇게 되거든요. 뜻이 얻을 것으로 기대하는 것. 음. 자, 그래서 여기를 얻기를 기대하는 것이라고 해주면 돼요. 여기를 얻기를 기대하는 것. 자, 일단은 이렇게 봐. 그러면 주어가 지금 measure지. 그리고 동사가 is지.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자, 주어 동사 찾았죠? 이거 주어 동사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제 해주는 거야. 자, 그리고 그럼 해석은 어떻게 되냐? by는 뭐뭐에 의해서라고 해주면 돼. 어? 그래서 그가 얻는 것에 의해서만 사람의 행복을 측정하는 것은 뭐가 아닌 not also는 그냥 신경 쓰지 마. not만 봐. 그가 기, 얻기를 기대하는 것으로서가 아닌 not 아닌 그가 기대하는 얻을 거라고, 그러니까 get이 있으니까 얻기를 기대하는 것이 아닌 오직 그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사람의 행복을 측정하는 것은 아시겠어? 앞으로 얻게 될 거는 무시하고 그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 이것만으로도 이것만으로만 행복을 측정하는 것은 이렇게요. 아시겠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니까 as 나오고 뒤에도 as가 나왔다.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자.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뜻이죠. Pointless는 무의미한이야. 무의미한. 자, 일단 결론은 무의미하다야. 무의미하다. 응? 그래서 앞으로 얻게 될 것을 생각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거로만 행복을 따지면, 그 핵장 행복을 측정하면 이거 무의미하다는 거죠. 뭐만큼이나 무의미하다는 거냐. 자, 여기 try 또 여기 to가 또 나왔어요. 여기 to 부정사가. 뭐만큼이나 try and express. 자, try는 노력하고요. 한번 시도해보거나 뭐 노력하는 거지. Express는 표현하다지. Fraction이 분수야, 분수. 근데 무슨 분수냐면요. Shall have 그냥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해줘. 어, 아, 이건 <laughs> 선생님들이 이걸 어, 이런 단어를 잘 안 써봐가지고, 그치? 어, numerator 이게 분자고요. 분자. 그 다음에 여기 아, denomina denominator라고 있어요. dena, 이게 denominator. 이게 분모예요. 분모. 자, 분자 분모. 음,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주고 봐봐. Have a 분자. 분자는 있지만 분모가 없는 분수를 시도해서 표현하려는 것과 시도해서, 그러니까 시도하는 거죠. 표현하려는 것만큼이나 무의미하다는 거다. 분자하고 분모 중에서 분자, 분자는 있는데 분모가 없으면 그게 분, 그게 분수냐고. 어? 뭐 의미 없다는 거지. 그만큼이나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거야. 가지고, 현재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행복을 측정하면요. A man, 사람은요, never feel, 절대 느끼지 못해요. Loss of things. 자, loss가 손실이거든. 그 다음에 things는 어떤 것들이잖아, 물건들. 근데 which it never occurred to him to ask for까지 해서 things를 꾸미고 여기에 it은 가주어예요. 그 다음에 어, never occur라고 했잖아요. occur가 발생하다야. 발생하다. 그 다음에 to ask for. 자, 여기서 ask for가 요청하다라는 거거든요. Occur가 목적, 이제 그에게 어? To ask for 했어. 여기 to까지. 여기 진주어야. 진주어고 ask for 이렇게 한 세트다. 이렇게 세트로 요청하다.
그러면 아, which he never라고 했잖아. 그러면 뭐라 그래야 돼? 요청하는 것이 그에게 발생하지 않은 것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요청을 한 적이 없는 것들. 요구한 적이 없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요구한 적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손실을 느끼지 못한다. 요구를 해야 손실을 느끼는 거죠. 그렇잖아. 그래서 요청한 적이 요청한 것이 발생한 적이 없는 그 사람에게는 어, 어떤 것들에 대한 손실감을 손실감을 느끼지 못한다. 그는 느끼지 못한다. 어, 요구하려고 하는 것들에 요구할 생각이 없던 것들에 대한 손실감을 못 느낀다. He is just 그냥 그냥 as 행복하다. 음, just as. 자, 행복해. 어, 행복해요. Without them. 그것들이 없어도. 왜? 요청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이것들이 없어도 그냥 행복하다. 자, 다음 whilst라고 해요. whilst. 음, 이건 while이야. while을 whilst라고 또 써요. 반면 another. 자, 이제 어떤 다른 사람이 있나 보지? 근데 이 사람은 have a hundred times as much. 자, hundred times니까 백 배야, 백 배. 백 배나 어, have 가지고 있어. much 많이. 음, 그래서 가지고 있다. 백 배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사람, 어떤 사람이 있어. 자, 이 사람은 miserable, 참담함, 비참함을 느낄 거다. 비참한이라고 하죠. 비참한. 왜냐하면요. He has never got. 가져본 적이 없으니까. He wants. 그가 원하는 one thing. 그 한 가지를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비참함을 느끼게 된다. In fact, 실제로 사실 every man, 모든 사람은 음, has horizon, 지평선이 있어. His own, 스스로의 지평선이 있고 그는 expect, 기대하게 될 거야. 기대하다죠. As as 뭐뭐만큼 뭐뭐한 뒤에 거 이거를 만큼이라고 해주면 편해. He thinks, 그가 생각할 때 it is possible. 자, it은 가주어. For 의미상 주어. To 진주어. equal to죠, equal to. 그래서 그가 얻을, 얻는 것이 possible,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만큼 사람은 기대를 할 것이다. 모든 사람은 자신들의 지평선이 있고 그는 이 그러니까 그 사람은 얻을 수 있을 만큼 어, 그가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만큼 기대하게 될 것이다. 자, 이 마지막 줄의 의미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봐야겠지. 자, 그래서 이 문장 있잖아. 마지막 문장. 요게 무슨 뜻을 의미하느냐. 어, 인간의 욕망과 기대치가 각자 다르다. 사람마다 다른 거야. 어? 인간의 욕망과 기대치는 사람마다 달라. 어, 사람마다 달라. 그리고 그 이 기대치 있지요, 기대치. 이 기대치는 이제 지가 얻을 수 있다고 하는 범위 내에서만 형성이 돼. 이 기대치라고 하는 건 예, 자신이, 지가라고 하는 자신이 얻을 수 있다는 그 범위 내에서만 형성이 된다. 내에서만 형성. 자, 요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줄이. 아시겠죠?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와. 선생님이 친절하게 얘기해 줄게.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